런닝맨에 나오는 여성분 네 분 있잖아요.
어.
그 네 분 중 스타일로 누가 제일 많아?
아 지금 지금 나오는 강한나 씨, 이다희 씨, 그다음에 송지효 씨,
어, 지금 나온 네 분. 어.
어.
그다음에 홍진영 씨.
홍진영 씨.
네 명 중에 굳이? 그럼 나는
네, 딱 한 명.
그럼 나는 홍진영이 제일 낫지.
박수 세 번 시작!
전화 한번 해주세요, 형님.
아,
진짜로 근데 어, 홍진영 씨구나.
그 두려워서 안
홍진영.
근데 형님 네.
아, 성격으로 보나 뭘 보나 그가 괜찮잖아.
전화해! 전화해! 자, 에이아르에스 찬스 들어가겠습니다.
저기 무슨 조직 같아요.
그러니까.
머리 다 빡빡 밀고 모여가지고 어.
어. 다양해, 다양해.
커피에다가 브런치 먹는 조직.
그 어르신이 좋아하는 그런 느낌 되게 좋아하거든요. 왜냐면 저 형은 또 자기한테도 잘하는 거 좋지만 가족한테 잘하는 거에 있어서 사람 남자들 또 그런 게 또.
어, 난 여자가 나한테 잘할 필요는 없어. 내가 잘해줄 거니까 어차피 상관없어. 어, 내가 잘해줄 거니까 어차피 상관없어.
전화해!
그런 걸 줄 알아.
적극적으로 나오네 아주.
아니야, 저 저렇게 강한 남자가 여자한테는 엄청 잘해준대.
어. 아니 근데 그 말은 되게 멋있지 않았어요? 아, 여자가 나한테 잘할 필요 없어. 어차피 내가 잘할 거니까.
그렇죠.
내가 잘해줄 거니까.
네.
아니, 되게 의외의 말을 하더라고요.
그렇네요.
네네.
음.
그래서 이제 많은 해외 팬들이 그런 종국 오빠의 내면적인 모습을 보고 좋아하지 않을까. 또 이 방송을 보고 있는 또 많은 해외 팬들이 저는 지금 쪽지를 작성하고 있을 것 같아요. 네, 널 죽여버리겠다. <laughs> 이모티콘 하나요 보내고.
아니 근데 그거를 진짜 사랑으로 승화를 시키면은 욕을 못 해요.
욕먹는 게 그렇게 싫으면 사랑으로 승화시켜봐요.
음. 그렇지.
아 진영이 괜찮다니까?
진짜로요.
그럼 아 걔 괜찮지.
한번 만나 보.
응.
네, 한번 한번
누구를?
네?
진영이 걔 자주 우리 방송 계속 나오잖아.
방송에서만 보지 마시고
사적으로.
아, 사적으로 볼 수도 있지.
네. 다음 모임에는 어떻게 그러면?
어? 그러면 여기 우리 멤버 되는 거예요?
어?
네.
형 지금 한번 전화 한번 해볼까요?
네, 아니면은 네, 아니면은 아쉬운 대로
형 지금 한번 전화 한번 해볼까요?
형 저는 받아들일 준비가 돼 있어요.
우리 다 같이 할까요?
저는 홍진영 씨를 받아들일 준비가 돼 있어요.
네, 저희는 너무 너무 받아. 지금 전화를 지금 해주시는 거 어떠신지?
인기짱이다.
아니 근데 저 모임에는 가입해도 되겠는데 뭐 꼭 사귀는 게 아니더라도.
아, 전 좋죠.
커피하고 브런치만 먹는 거.
어, 저, 저랑 어울리고.
어.
네, 아니면은 아쉬운 대로
저는 받아들일 준비가 돼 있어요.
우리 다 같이 할까요?
네, 저희는 너무 너무 받아. 지금 전화를 지금 해주시는 거 어떠신지?
니네 지들 좋으려고 있어.
예, 맞습니다.
니들이 지금 나를 해줘야 돼.
아니 아니 근데 너무 잘 어울리세요.
잘 가.
괜찮은데?
좋은데요?
야, 이거 누가 하기 전에 해, 뭔가.
아, 바로 하겠습니다.
아 여튼 뭐 나는 나는 진영이 좋더라고.
나도 좋아요.
아, 진영이 좋지.
너무 좋아.
아 진짜 좋아. 밝고 돈 잘 벌고.
그런 애가 어딨어? 어, 밝고 성격 활발하고. 음.
그러니까 저는 지효 누나랑 진영이 누나 있으면은 음. 저는 형한테는 지, 진영이 누나 훨씬 더 잘 어울린다고 생각해요.
아 근데 성격이 좋아.
아 성격 좋아.
어, 성격이 좋아.
근데 지효도
잘 어울려요, 지효 누나.
잘 어울려.
친한 거지. 지효는 음. 가족이고 너무 이제 가깝고 하니까 그런 사람들이.
난 일단 둘 다 한번 만나봤으면 좋겠어.
너만 만나봐? 너도 만나보고 너도 만나보고.
썸을 좀 타보다가 빨리 결정했으면 누구야?
얘기해줘요. 얘기가 끝날 것 같아.
둘, 중, 둘 중에 만나야 돼?
꼭. 꼭.
아, 다른 사람 안 돼?
둘 중에 한 명이면.
아, 딱 둘 중에 둘 해야 돼?
딱 둘이야.
아, 근데 우리가 이런 거 결정하고 이제 보는 사람들이 되게
근데, 아니, 아니 근데 남자끼리 그냥 상상하니까.
싫어해. 이러고.
그냥 그냥 그런, 그런 느낌.
아, 우리끼리니까.
만약에 만약에 형이 스케줄 이제 운동 갔다가 어. 운동 갔다 쓱 들어왔는데 집에 비밀번호 띡띡띡 딱 눌렀는데 음.
어.
문을 싹 열었는데 된장찌개 냄새 살살 나요.
아.
근데 된장 찾았는데 딱 봤을 때 어? 누가 요리라고 했는데 거기에서 그 사람이 누가 했으면 좋겠어요.
아니지. 아침에 일어났을 때가 제일 최고야.
아, 아.
아침 때 일어났는데 형이 이제 상의 탈의를 하고 딱 잤는데 형의 그 갑바를 누가 이렇게 싹 쓸어.
아침에 일어났어요?
형의 그 갑바를 누가 이렇게 싹 쓸어. 싹 쓸어.
야, 너는 왜 그렇게?
아, 어머, 쟤 웃기는 거.
형의 그 갑바를 누가 이렇게 싹 쓸어. 싹 쓸어. 여보 일어나. 누가? 여보 일어나. 누가? 여보 일어나 했는데 형이 어 딱 돌아봤는데 누구야? 딱 돌아봤는데 누구야?
어.
송지효냐 홍진영이냐?
홍진영이냐?
Kiss me, darling, kiss me, kiss me tonight. Kiss me, darling.
아니 나는 둘 중에 꼭 만약에 굳이 둘이라면 나는 진영이지.
둘 중에 그냥 둘,
어.
나는 진영이지.
어.
그럼.
음, 진영. 나 쟤 아는데 너무 괜찮은데.
아, 괜찮죠.
야무지고 어, 똑똑하고 아주 재밌잖아.
나는 진영이지.
어.
그럼.
아 근데 지효가 약간 서운해하더라고.
아, 지효는
어제 약간 어.
뭘 서운해.
아 서운해했다니까.
형 십 년.
나한테 형 술 먹고 전화 왔었어요. 나한테 형 술 먹고 전화 왔었어요.
말도 안 되는 소리 좀 하지
먹는 거 잘하잖아요.
진실 게임. 진실 게임 한번 하죠.
아, 드디어.
왜 안 맞아?
아니 그렇게 하지 마. 나 이거 진짜 싫단 말이야.
자, 질문 질문.
자, 가보자. 일단
이 중에 남자로 보이는 사람이 한 명 이상 존재한다.
쉽지 않아.
<laughs> 잠깐만. 한 명 이상. 한 명 이상이면 한 명 이상이면
어, 한 명 이상.
최소 한 명.
최소 한 명인 거야? 없어.
없어?
어? 헐?
없어.
없어? 남자로 전혀 안 보여. 아무도?
없어.
오케이.
아무렇지도 않은 척하는 거 봐.
응, 그러는 거야.
땅똥똥땅똥땅 띵띵똥땅땅 띵띵띵띵띵띵띵띵띵띵띵띵띵띵띵띵띵. 아이고 대박이구나.
좋아 죽네 좋아.
그러면은 또 해요. 그러면은 마, 남자로 보이는 사람이 김씨다.
아,
여기 김씨 많아.
어.
김씨 쫙 깔렸어.
그럼.
아 그래?
나 김씨다. Yes or no.
아 나 진짜 이거 너무 아프다 근데 나는.
Yes or no.
살, 살이 얇아서 그런가?
어차피 아니 거, 거짓으로 얘기 안 할 거니까 뭐 걱정할 필요 없지.
어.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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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김씨 아니야.
김씨가 아니야?
김씨 아니야.
아.
그 와중에 패트릭 기대한다.
야, 그 와중에 김씨가 아니었어? 야, 패트릭인가 그럼? 야.
궁금하다.
야, 패트릭이네, 패트릭.
야, 잘 짠다.
아이고,
아이고 대박이구나.
종국이 좋아 죽는다.
그래 좀 먹어라.
근데
여기 안에 뭐 없어? 야, 뭐를 뭐 없니? 남은 거 없니?
아, 팥죽 내가 다 먹지 말걸. 아.
소스를 좀. 예.
어. 오.
얼마나 이뻐.
왜 쳐다보는 거야? 잠깐만. 그게 그렇게 쳐다볼 일이야?
잘 어울려.
다 먹었어?
우리 다 먹었어.
좀 더 먹어.
아니, 우리 다 먹었어. 왜 혼자 먹으려고 그래?
응.
먹어줄게 그럼.
들어가고 있어.
들고 있어. 들고 있어.
야, 고분고분하네. 어?
아, 들고 있으라고?
맛있겠다.
아, 이걸 들고 있으라고?
형 하나 떨어뜨렸어요.
아, 예.
왜?
떨어지면 왜 먹어?
난 떨어지는 거 먹으라고 배웠어.
님이 그렇게 가르쳤.
내 집은 그렇게 안 가르쳤어? 떨어지는 거 먹으라고.
아, 나 너무 좋아해, 떨어지는 거.
아, 좋네요.
오빠, 어머님이 전화하셔가지고 나랑 어떤 사이냐고 물어보셨다며?
어.
어?
물어봤어. 오. 어.
어?
물어봤어.
그래가지고.
영상통화로 그것도 나한테.
아, 진짜? 엄마랑 영상통화하자. 어머니랑 영상통화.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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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야, 어머니가 진짜 좋아하셨겠는데 이거.
야, 우리 어머니. 아, 우리 어머니 좋아하실 텐데 근데. 좋아하시긴 하겠다. 우리 어머니가 너 좋아해. 쟤.
어머.
네, 지금 시동 거는 거예요.
어머.
어머니 안녕하세요. 어머니 안녕하세요.
옆에서 행사하다가 들렀어요.
어머니 잘 지내시죠? 어머니 어쩜 계속 젊어지세요.
거짓말하지 마.
거짓말하지 마.
어머니, 어머니 더위 조심하시고 건강 잘 챙기세요. 식사 많이 많이 드세요. 날씨 더우니까.
재롱도네 재롱도네.
아이고.
야, 잘한다.
어.
멘트가.
둘이 아주 잘 어울려요.
근데 종국이 형 하라면 하는 사람이 아닌데 어떻게 종국이 형한테 시켜요? 잘?
아, 오빠 하라면 하는 사람 아니야?
근데 다른 건 더 아니, 어떻게 하면 이렇게 잘 다루지?
아닌데?
가자.
오빠 하라면 해요. 오빠, 오빠 여기서 다이빙.
내가 무슨 개도 아니고 자꾸 점프를 해달래.
아, 빨리 이거 해줘. 빨리 이거 해줘.
또 하는 것도
봐, 하라는 대로 한다니까.
오. 오.
너한테 엄청 잘해준다.
야, 우리도 가자!
아, 스위밍풀에 들어오려고?
어, 나 들어가려고.
어. 내가 하라, 하라면 하게 돼.
어? 어, 물 진짜.
따뜻해.
어, 저기도 들어가잖아. 응.
따뜻하지?
아, 예쁘지.
못하겠어.
나 근데 수영을 못해.
너 수영 못해?
응? 아, 가르쳐 주려고?
저항력을 줄여야 돼.
어. 물장구를 쳐봐.
나 놓지 마.
봐봐.
진짜 놓지 마.
놔.
이건 거의 진짜 놓지 마.
안 놔. 자, 이건 거의 타이타닉 수준. 물장구. 발을 이렇게 최대한 좀 많이 펴서 안쪽으로 발을 해가지고.
어떻게 해야 돼?
야, 그렇게 물장구를 하면 안 되지.
어.
다리, 다리. 다리를. 다리를.
다리를. 배 간다, 배 간다. 어, 잡아, 딱. 물장구. 팔을 좀 빼야지.
어.
물장구.
밟아 밟아. 어, 그렇게 수영해 되겠어?
오빠가 수영을 해. 그러면 내가 오빠를 잡고 갈게.
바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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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고. 나를 잡고 간다고? 바지 무슨 하는 거야?
오빠가 수영을 하면 내가 오빠 팔을 잡고 옆에서 같이 물장구 치면 되잖아.
아, 그게 무슨
어, 수영 잘하면 옆에 그럴 수 있죠.
형 운동이야 운동.
어, 아까 많이 먹었잖아. 야!
안 내면 불사대기 안 내면 불사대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배팅! 홍진영! 홍진영! 홍진영!
아, 오빠 나 아파.
아, 가만히 서 있어야지.
아파!
계속 돌아.
아프다고 했다. 나 이거 코 수술 다시 해야 된다. 나 이거 코 수술 다시 해야 된다.
우리 형한테 해줄게. 우리 형한테 해줄게.
어, 우리 형한테.
어?
아유.
가족한테 맡기기가 쉽지 않은데.
네.
어, 가족한테.
잘 어울려. 아유.
우리 형한테 해줄게.
우리 형한테 해줄게.
야, 근데 얘를 또 진짜 맞추긴 좀 그렇다.
예, 괜찮아요.
형이 흑기.
흑기사.
형이 흑기.
흑기사.
흑기. 야, 너 왜 져가지고 혼자.
미안해.
짰냐?
아,
앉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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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으세요.
너 진짜.
오.
어, 어, 스킨십이 되게 자연스럽게.
오. 오.
아, 줄 서, 줄 서, 줄 서, 줄 서. 줄 서, 빨리.
아유, 어떻게 형을 때려.
지난주부터 동생들한테 많이 당하네요.
아유, 어떻게 형을 때려.
베스트 커플상 수상자는 미운우리새끼 런닝맨 김종국, 홍진영 씨입니다. 축하드립니다.
홍진영 씨한테 예, 감사하다고 예, 전하고 싶습니다.
네, 종국 오빠 감사합니다.
네.
아.